저녁 자, 포크 김치 스튜. 자, 김치, 김치찌개, 김치찌개 찍어버려. 저 좀 찍어주세요. 기호는 백팔십 번입니다. 기호식품은 역시. 자, 김치찌개 밥상에 소주 한 잔. 소주가 여기 있으니까 스크린을 가리네. 자기도 나오고 싶다고요. 아. 음? 찌개는 원래 다 반찬이 필요 없어요. 찌개를 두고 며칠 동안 먹을 거 아니면 한 방에 끝내야 됩니다. 신김치. 음. 음? 생 마늘종. 무침. 음. 무침이 싫으시면 좀 부침으로 가세요. 아, 뒤졌다. 프라이드 에그. 음. 반숙보단 삼분의 이숙. 아, 그냥 잡다한 게 보여서 막 콩나물도 넣고 다 넣었어요. 아. 아. 음. 어. 뭐. 음. 야. 어, 우리만 그런데 먹을만하네. 돼지고기 이런 거 쓰려면 뒷다리 한번 사보세요. 뒷다리 가성비.
뭐 나물 같은 거 먹기 싫으면 여기다 이런 거 넣으면 돼요. 음. 뭐하면 뜨거운 거. <coughs> 음. 아, 돼지고기 요리 비계가 들어가야 돼, 비계가. 비계는 이제 라텍스 비계로 넣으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음. 비계가 싫으신 분들은 시계, 시계로 넣으세요, 시계. 그럼 되게 많이 느꼈죠? 야, 레시피는 자기 맞게 인터넷에 많아요. 음, 음. 아우, 배추김치 없었냐? 다른 김치, 저는 파김치도 같이 넣었어요. 계란 거의 익기 직전에 바로 이 삼분의 이색 좋아합니다. 아, 역대급 건더기다. 자, 대기하세요. 건더기 갑니다. 왜 대기 발령 나요? 아, 아, 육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간만이야. 음. 아, 자, 물 한 잔 먹고 다시 시작하겠어요. 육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실수야, 팔수도 불러와.